안녕하세요. 림쌤의 10분 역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역사학습 가이드 림쌤입니다. 오늘은 중2 역사 2-2 고대 서아시아와 지중해 세계의 형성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단원은 서아시아는 물론 고대 유럽까지 많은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 오늘은 그중 고대 서아시아만 먼저 만나볼게요. 여러분은 서아시아 하면 어떤 나라가 떠오르시나요? 왠지 서아시아는 좀 낯선데? 하는 친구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이 서아시아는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중심으로 발달한 지역입니다. 이 지역엔 크고 작은 많은 나라들이 있었는데요. 이러한 서아시아를 최초로 통일한 나라는 바로 아시리아입니다. 아시리아는 티그리스강 유역에서 건국된 나라로 기원전 7세기 강력한 철제무기와 기마전술을 앞세워 서아시아 지역을 평정했고 그 이후 정복지마다 총독을 파견하고 도로와 교역로를 정비해 강압적인 통치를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아시리아는 피지배 민족을 너무 찍어 눌렀어요. 이에 결국 각지에서 반란이 일어났고 아시리아는 멸망하고 맙니다. 그리고 이 지역은 다시 분열의 시기를 겪었는데요. 기원전 6세기 이러한 서아시아를 재통일한 나라가 등장하니 그것이 바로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입니다. 이때 서아시아를 재통일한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의 키루스 2세는 다른 민족의 종교와 문화를 존중하는 관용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래서 통치 방식에서도 다른 민족을 수용하고 융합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러한 키루스 2세의 목소리를 잠시 들어볼까요? 나는 최고의 신의 뜻에 따라 말하니 내가 살아있는 한 너희의 전통과 종교를 존중할 것이다. 그 누구도 다른 사람을 억압해서도 차별해서도 안 되며 이유 없이 다른 사람의 재산을 뺏어서도 다른 사람의 자유와 권리를 침해해서도 안 된다. 또한 빚 때문에 남자도 여자도 노예로 삼는 일을 금한다. 어때요? 인간의 기본적인 권리를 보장하는 현대사회의 기본권과 비교해봐도 손색이 없죠? 이러한 키루스의 정신은 키루스 2세의 원통의 쐐기 문자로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는 세계 최초로 인간의 기본권을 선언한 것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키루스 2세의 뒤를 이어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의 전성기를 이끈 왕은 다리우스 1세인데요. 중요합니다. 다리우스 1세는 서쪽으로는 이집트와 그리스 일부, 동쪽으로는 인더스강에 이르는 최대 영토를 확보했고요. 중앙집권 체제를 성립해 전국을 20여 개의 주로 나누고 각 주에 총독을 파견했습니다. 그리고 왕의 눈, 왕의 귀라고 불리는 감찰관을 파견해 이들을 감시했고요. 이에 중앙집권 체제가 강화됐습니다. 이 중 왕의 길은 총 길이가 무려 2400km인 도로였는데요. 수사에서부터 사르디스에 이르는 왕의 길 곳곳에 역참을 설치해 숙소와 말을 제공했고요. 이에 왕의 신하들은 신속하게 왕의 명령을 전달했고 세금과 곡물 역시 효율적으로 거둘 수 있었습니다. 또한 화폐와 도량형을 통일해 넓은 지역을 보다 효율적으로 다스렸습니다.
이렇게 중앙집권 체제를 구축해 페르시아의 전성기를 이끈 다리우스 1세. 하지만 무엇보다 그가 페르시아를 잘 통치할 수 있었던 건 앞서도 말씀드린 피정복민에 대한 관용정책 때문이었습니다. 사실 서아시아 지역을 최초로 통일했던 아시리아는 강압적인 통치로 금방 멸망했잖아요. 하지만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는 피정복민들의 고유한 종교와 풍습을 존중해 보다 오랜 기간 강력한 통일 제국을 누린 겁니다. 이렇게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의 세력은 점차 확장됐고요. 그 영향력이 그리스의 도시국가인 폴리스들에게까지 미쳤습니다. 결국 페르시아가 그리스 지역을 평정하기 위해 그리스를 침략했는데요. 이것이 바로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입니다. 중요합니다. 이러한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은 무려 3차까지 이어졌고요. 결국 이 전쟁에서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가 패배했습니다. 그리고 이후 페르시아의 총독들이 반란을 일으키며 나라가 혼란해졌고 이후 마케도니아의 강력한 군주 알렉산드로스의 등장으로 결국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가 멸망했습니다. 그리고 기원전 3세기 이 지역에 파르티아라는 새로운 나라가 등장했는데요. 과연 이후 서아시아는 또 어떻게 변화할지 그 뒷이야기는 다음에 이어가 보도록 하고요. 우리는 페르시아의 문화에 대해 살펴볼게요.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는 활발한 대외교류로 다양한 문화를 수용했어요. 그래서 상당히 국제적인 색깔의 문화가 발달했습니다. 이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가 페르세폴리스 궁전인데요. 페르세폴리스 왕궁 앞에 있는 이 만국의 문을 보면 인간 머리의 황소상은 아시리아 양식, 기둥의 머리는 이집트와 그리스 양식이 혼합됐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페르시아는 황금의 나라라고 불릴 정도로 금이 유명했고요. 유리 공예품 역시 발달했습니다. 이러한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의 대표적인 유물이 바로 이 사자 장식의 뿔잔인데요. 정말 화려하죠? 또 이런 작은 유리잔에서도 페르시아의 향기가 물씬 느껴지는데요. 지금 봐도 정말 예쁘네요. 마지막으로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의 종교는 조로아스터교인데요. 중요합니다. 이 조로아스터교는 처음 들어보는 친구들도 많을 텐데요. 기원전 6세기 조로아스터라는 인물이 성립한 이 종교는 유일신인 아후라 마즈다를 믿었고요. 불을 숭배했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선과 악의 대립으로 봤고요. 천국과 지옥도 믿었습니다. 이러한 조로아스터교는 이후 유대교와 크리스트교, 이슬람교 형성에도 많은 영향을 미친 종교입니다. 잘 기억해두세요. 오늘은 고대 서아시아의 페르시아 제국에 대해 만나봤는데요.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은 좀 짧았죠? 그래도 중요한 거 많았으니까 복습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 뿅!